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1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로마서 5장 12절에서 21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많은 사람들이 아담이 죄를 지어서 나도 죄인이 되었다는 것에 매우 큰 불만을 나타내며 나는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내가 죄인이 되어야 하느냐고 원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에 대해 답을 주고 있습니다. 14절에 같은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사망은 죄가 있는 사람에게 왕노릇합니다. 그런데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사람도 죽었기 때문에 그들도 죄를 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아담과 똑같은 죄를 짓지 않았어도 사람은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 스스로 죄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아담에게 속하여 죄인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아담은 인류의 대표입니다. 그가 첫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에게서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아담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속해 있다는 것은 한 무리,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내 오른손이 죄를 범하면 왼손은 죄를 짓지 않았어도 한 몸이기 때문에 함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연합의 원리라고 말합니다. 월드컵 축구 경기를 할 때 우리나라 대표팀이 경기에서 이기면 모든 국민이 경기를 하지 않았어도 우리나라 국민은 우리가 이겼다고 말을 합니다. 국가대표 선수가 경기를 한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에 속해 있고 그 선수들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과 대표 선수들은 하나로 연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 선수들이 이기면 대한민국이 이긴 것이고 대표 선수들이 지면 대한민국이 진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주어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의 범죄 후에 그에게 속하여 태어난 사람들은 아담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아담과 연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연합된 나에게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의 범죄로 인해 멸망하는 사람들을 위해 멸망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대표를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이 실패했기 때문에 둘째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므로 죄인이 되었는데 둘째 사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주님의 순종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사망하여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고 21절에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고 죄인이 되어 멸망할 운명에 놓인 사람에게 그 끔찍한 운명에서 벗어나 영생에 이르게 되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것입니다.
아담으로 인해 죄와 사망에 이르게 된 것과 같은 원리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의와 생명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아담으로 인해 사망에 이르게 된 것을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동일한 원리로 우리를 생명에 이르게 하신 것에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억지로 죄인이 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인 되게 한 그 원리로 오히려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서 의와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율법에 대해 13절과 20절 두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이 말하는 것은 율법은 우리가 죄인 되는 것과 큰 상관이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된 것은 아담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며 율법이 없었을 때에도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이 들어온 것은 우리가 죄인인 것을 밝히 드러내주기 위해 들어온 것입니다. 율법은 결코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율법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란 것을 밝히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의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새로운 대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세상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세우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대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 예수님의 의가 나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아담 때문에 내가 죄인 된 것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 때문에 의와 생명을 얻게 된 것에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